이천이십오 년부터 자율형 사립고와 외국어 고등학교 그리고 국제고 등 학교를 일반고로 바꾼다고 발표했습니다.
고등학교는 사실상 일류, 이류로 서열화되고 고등학교 진학 경쟁이 심화되어 학부모님들의 사교육비 부담은 커지고.
대신 앞으로 오 년간 이조 이천억 원을 투입해 일반고의 역량을 높이고 학생이 과목을 골라 듣는 고교 학점제를 차질 없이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과학고와 영재고는 현행대로 유지됩니다. 사실상 고교 평준화가 시작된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특목고가 처음 생긴 천구백구십일 년 이전의 고교 평준화 체제로 되돌아가는 셈입니다.
자사고, 외고, 국제고 어, 이천이십오 년에 일반고로 전환하겠다 이런 거예요.
음.
육 년 남았습니다. 자세히 한번 들여다볼까요?
네네. 윤은혜 교육부총리, 교육부 장관 겸 사회부총리가 발표를 한 내용이죠.
네.
이천이십오 년에 파격적으로 지금 특수목적고라고 불리는 학교들을 일반고로 전환한다.
네.
네.
이게 무슨 뭐 폐지라는 표현을 쓰지 않았어요.
음.
전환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럼 지금 나온 대로 국제고, 외고 없어지고요.
예. 음.
일반고로 바뀝니다. 음. 또 하나는 이제 우리가 자사고라고 불리, 부르는
네.
네.
자율, 자율형 사립고들도 일반고로 바뀝니다.
음.
음. 사실은 지금도 하고 있던 거예요.
네.
진보 교육감들이 자사고 이제 일반고 전환해라. 근데 이제 학교마다 평가를 해서 점수 미달은 일반고, 점수가 높으면 그래도 일정 기간 유지,
예.
어.
다음 평가 때까지는 봐줘. 그랬는데 이천이십오 년에 그냥 일괄적으로 없어지는데 전국의 학교가 몇 개냐면 일흔아홉 개예요.
네. 예.
자사고 마흔두 개, 그리고 이제 국제고 외고 서른일곱 개.
음.
그러니까 일흔아홉 개가 일반고로 바뀌게 되다 보니까 그럼 이게 고교 서열화를 파괴한다, 해체한다 이런 의미인데 오히려 과거로 돌아가면 흔히 우리가 교육특구라고 부르는 곳이 있습니다.
음. 네. 예.
네.
대표적으로 강남 팔학군.
음.
네.
이런 데는 오히려 그러면 학교에 더 쏠림 현상이 생기면서 정시 비중도 늘린다는데 옛날처럼 사교육 플러스 대학 잘 보내는 학교가 있는 쪽들이 집값 오르는 거 아니야?
네. 음.
이런 우려가, 우려가 당장 나오기 시작했죠.
네.
진짜
교육 정책의 변화인데 이제 집값으로 튀었어요.
아, 네, 그렇게
음.
어.
튑니다.
예, 집값으로 튀어버렸어요.
네.
요즘 엄마들 모이면 저도 학부형이거든요.
예.
네.
그러다 보면은 계속 이 특목고 폐지되는 얘기만 해요.
어.
예.
그럼 교육열이 높으신 분들은 벌써 뭐 강남 대치동으로 이사 가야 된다, 목동 쪽으로 이사 가야 된다 이런 얘기도 굉장히 많이
음.
음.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엄마들 사이에 있는 유일한 아빠 남자로 통하는데요.
어.
근데 보면은 대치동이나 목동에 있는 학원을 다니면서 공부하는 아이들이 굉장히
네.
음.
많습니다. 실제로 그 주위로 이사를 많이 가는데 이제 만약에 이렇게 된다라면은 정말 좋은 학교에 가야지 좋은 대학에 갈 수 있다는 공식 성립되고 뭐 예를 들어서 강남에 예를 든다면요.
음.
근거리 배정 원칙에 따라서 단국대 부속 중고등학교와 숙명여중고로 배정받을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쏠림 현상이 심해지겠죠.
예. 그 근처로 간다 이거죠.
어.
그렇죠.